말씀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오 절부터 삼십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제자들이 듣고 몹시 놀라 이르되 그렇다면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으리이까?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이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라 싸운데 그런즉 우리가 무엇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상이 새롭게 되어 인자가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을 때에 나를 따르는 너희도 열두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심판하리라.
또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부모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마다 여러 배를 받고 또 영생을 상속하리라.
그러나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아멘.
네. 지금 이 내용이 어, 제자들이 듣고 몹시 놀라 이르되 그렇다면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으리까 그랬잖아요. 그게 지금 재물이 많은 청년이 어, 재물이 많음으로 근심하며 돌아갔죠. 그죠? 예. 그래서 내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예, 온전하고자 한다면 주라 그랬어요. 그래야 하늘의 보화가 내게 있을 것이다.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고 했기 때문에 지금 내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는 내용은 어, 지금 우리에게 율법 시대를 거쳐서 이제 예수님이 우리 안에 지금 둘째 아담으로 처소를 삼으시고 오셔서 어, 지금 구원을 이루시는 거잖아요. 그죠? 그렇게 되려면 그 내가 율법으로 그동안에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지금 어, 무화과 잎을 해 입잖아요, 우리가. 그죠? 예, 그랬을 때 그 내가 가진 그 올바른 열매라고 하는 그런 모든 것들, 내가 의롭다 하는 것들, 이런 것들이 다 어, 지금 영으로 팔아 넘, 넘어가야 된다 이 말이죠. 심령이 가난한 자가 돼서, 예, 그래서 영의 사람이 돼야 돼요. 예, 그래서 나는 아무것도 내가 한 것이 아니고 나는 십자가에 못 박혀 죽고 내 안에 오신 예수님과 함께 죽는 거예요. 그리고 어, 내 안에 지금 예수님을 따르고자 하는 심령이 가난한 자, 내가, 내가 한 것이 아무것도 없다라고 하는 그 존재에게 내 모든 소유를 팔아 넘기는 거죠. 예. 그러니까 우리는 그동안에 지식으로 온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으로 오셔서 그 말씀을 우리가 이루고 어, 말씀을 지켜 살려고 노력을 하고 신앙생활을 했단 말이죠. 그죠? 그래서 하나님 백성이 됐어요. 그런데 이제 예수님께서 보내심을 받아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으로 처음엔 지식으로 오지만 그분이 이제는 내주하심으로 오셔야 되잖아요. 그러려면 예, 내가 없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있으면 둘이죠. 그죠? 내 안에 오신 예수님과 내가 둘이 되는 거잖아요. 그럼 둘이 하나가 돼야 돼요. 그죠? 연합, 이게 연합이잖아요. 그러려면 내가 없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내 안에 율법으로 오신 예수님도 내 안에서 죽으시는 거죠. 예, 그게 요한계시록에 보면은 십일 장에 보면 나오죠. 십일 장에 소돔이라고도 하고 애굽이라고도 한 곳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다고. 그럴 때 나도 죽는 거예요. 함께. 예, 그랬을 때 예수님이 내 안에 부활하시면서 우리도 함께 부활을 하는 거죠. 예, 이제 그렇게 심령이 가난한 자들에게 준다는 얘기가 그 얘기인 거예요. 그랬을 때 내 안에 올바른 물인 하늘이 이루어졌는데 그 하늘의 보물이 쌓아진다 이 말이에요. 그 말이 에레찌인 우리가 바뀌었을 때, 예, 우리가 죽고 다시 생명으로 살아났을 때 지금 하늘에 지금 그런 보화가 쌓아진다 이 말이에요. 예, 그래서 어, 지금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지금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쉽다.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렵다 그랬잖아요. 이십삼 절에서 십구 절, 십구 장 이십삼 절에서 예, 이 부자가 내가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내가 지금 이룬 게 많은 거죠. 예, 그런 부자가 머리가 자기가 성, 성취됐다고 믿는 존재인 거예요. 예, 아사르. 그런데 그 부자는 하나님 나라의 샤마임의 통치받는 게 어렵다 이 말이에요. 예, 천국에 들어가는 게 어렵다. 그러면 지금 낙타는 뭐죠? 낙타가 지금 예, 까말인가요?
아, 깨, 네, 깨멜, 까말, 까말.
까말? 그죠? 예. 모음에 따라서 이제 읽는 건 다른 건데 이제 보면 이십삼 절. 예. 이십사 절. 예, 낙타가 지금 까말이에요. 근데 이 까말이 어, 우리가 지금 감, 감이 뭐냐면 어, 우리는 약대잖아요. 기멜, 그죠?
네.
예.
아, 요렇게, 이렇게 이게 까말이란 말이죠. 이렇게. 그런데 요게 사역이죠. 예, 그런데 말씀에 짐을 지고 가는 약대예요. 요, 요, 요 기멜이라는 예, 단어 자체, 자음의 뜻이, 그죠? 예, 약대인데 요 전체가 약대예요. 그죠? 예, 약대인데 요, 요 첫 자를 이제 약대로 하는 거예요. 그런데 약대는 뭐예요? 짐을 나르는 짐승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본래 우리는 짐승인 거예요. 그런데 말씀에 짐을 지고 가는 거예요. 그러한 사역이 일어나는 거죠. 지금 일을 한다 이 말이죠. 그래서 요것이 예, 넷째에서 여섯째 날, 그때 요, 그것이 말씀이 동침될 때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넷째, 여섯째씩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예, 그런데 이것을 익히는 거죠. 예, 이렇게 말씀에 짐을 지고 가는 사역이 익혀지는 거예요. 이게 까말 약대예요. 예, 이러한 약대가 이게 뜻이 또 있는데 낙타 약대라는 뜻도 있지만 여기에 선악간에 사람을 다루다 이런 뜻이 있어요. 그리고 젖을 뗀 존재예요. 그러니까 어린 자들이 젖을 먹잖아요. 그죠? 예, 그런데 젖을 뗐기 때문에 지금 그래도 성장을 한 거죠, 조금. 그죠? 예, 좀 자란 거죠. 예, 그래서 이 낙타가 지금 통과하는, 예, 것이 쉽다. 어디를 통과하냐? 마하트예요. 예, 생, 지혜, 생, 지혜의 생명, 생명의 지혜라고 해도 되고, 예, 생명의 지혜의 사역 또는 생명의 사역이 뜨거운, 예, 지혜가 생명의 사역으로 뜨거운 바늘이에요. 이 바늘에 지금, 예, 보석을 끼우는 홈으로, 홈에 찌르다 이런 뜻도 돼요. 네케바. 네케바가 뭔지 아시죠? 예, 자칼과 네케바 할 때 그 네케바예요. 그러면 말씀으로 찌르고, 예, 말씀을 이해시켜서 나를 찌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을 듣는데 자기의 심령을 찌르질 않아. 그런 자들은 지금 말씀을 안 듣는 자들인 거예요. 귀가 없는 거죠. 그래서 예, 들을 귀 있는 자들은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그러잖아요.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그러니까 이 까말이 돼야 된다 이 말인 거예요. 이렇게 이 넷째에서 째식이라는 얘기는 이, 이게 지금 오트가 이렇게 붙, 붙으면 이게 여성 복수라 그러잖아요. 예, 여성 복수. 예, 그런데 이게 에레츠, 우리가 우리가 에레츠잖아요. 땅.
네.
그죠? 땅인데 이게 오르란 말이에요. 빛. 그죠?
네.
예, 빛을 소유한 거예요. 그래서 이게 땅이란 말이죠. 예, 이 땅에게 지금 이루어, 이것이 붙을 때, 단어에 이것이 붙을 때 땅에게 이루어질 때 붙는 거거든요. 그럴 때 이게 지금 땅이, 땅에서 말씀이 이루어지는 시기가 넷째, 여섯째 시기예요.
네.
첫째 날부터 여섯째 날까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을 해오시는데, 첫째, 둘째, 셋째는 말씀이 우리에게 지금 익혀지는 단계, 지식으로 들어오는 단계고, 그러면 지식으로 말씀이 들어왔으면 나와 연합이 돼야 되는 거죠. 말씀과 동침이 돼야 돼요. 그게 넷째 날부터 시작이 되는 거죠. 그죠?
네.
그래서 다섯째 날에 살이 찌고, 예, 여섯째 날에 올바르게 되고 올바르게 되잖아요. 그죠? 예, 이래서 이렇게 이, 이것이 이루어지는 시기에서 지금 말씀에 짐을 지고 가는 사역을 일어나서 익히는 거예요. 그거를. 이러한 약대, 젖을 떼고, 젖을 뗀 단계로 그렇게 지금 사람을 선악간에 다뤄지는 거예요. 젖을 뗐기 때문에 너 이제는 그걸 알 나이가 됐잖아. 이런 식, 이런 거죠. 예. 그렇게 해서 이렇게 까말이 돼야, 예, 마하트. 이게, 이게 지금 하, 함이잖아요. 이거 함. 그죠?
네.
예, 이게 함인데 열정 뜨거움이란 말이죠. 예, 그런데 이 함이, 이 사역이 앞으로 왔어요. 근데 앞으로 오나 뒤로 오나 똑같아요. 예, 뜨거, 뜨거운. 그런데 이게 지혜가 앞에 있어요. 예, 지혜로 생명의 사역이 뜨거운. 이것이 지금 바늘이에요. 바늘. 찌르는 바늘. 그러니까 말씀이 우리를 찌르는 거죠. 찔러서 바느질을 하다라는 단어예요. 이게. 이 단어가. 그러면은 바느질을 하면 뭐가 완성이 되죠? 옷이 완성이 돼요. 그러니까 너무 참 신기해요. 히브리어는. 옷이 완성이 되면 뭐, 뭐, 뭐예요? 왜 옷이 자꾸 나와요? 어? 옷이 자꾸 나오죠? 뭐 겉옷을 달라고 하면 속옷도 줘라 나오고 옷이 왜 나오냐? 말씀의 옷을 입는 걸로 비유를 해서 옷이 자꾸 나오는 거예요. 말씀에서. 그럼 바느질하는 것도 마찬가지죠. 예? 그래서 지금 바늘, 바늘, 생명, 지혜의 생명의 사역이 뜨거, 뜨거운 그러한 찌르는 바늘, 그것으로 보석을 끼우는 홈, 네케바가 이루어져야 된다 이 말이에요. 말씀으로 찌르는 거죠. 그러니까 지혜의 생명의 사역의 바늘, 바늘로 지혜의 생명의 사역이 뜨겁게 지금 이루어져서 지금 말씀에 찔리는 것, 이것이 바늘귀로 들어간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 바늘귀로 들어가는 데레크, 이 화면을 좀 보여주는 게 낫겠네요. 아이고, 동그란 거 누르시면 돼요.